기본소득당 용혜인이 시끄럽네요. 구십 년생임에도 가만히 있으리 피케팅과 온갖 궤변으로 비례대표로만 두 번째 국회의원 배지를 단 용혜인. 정치판 나이로는 갓난애기 수준인데 하는 짓거리를 보면 꼰대도 상꼰대 수준에 다른 여러 나라에서 실패한 기본소득 주장은 이제 질리다 못해 구역질이 날 정도이고, 한 번도 직장 생활 경험은 없지만 국회가 되면서 온갖 특권은 다 누리며 입으로는 오직 약자만을 위하는 척 위선을 떠는 용혜인. 이런 용혜인을 보면서 원래 비례 대표제를 반대하는 입장이었지만 더더욱 반대를 하게 됩니다. 국회의원 비례대표제 정말 필요할까요? 그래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전체 국회의원 삼백 명 중 비례대표는 마흔일곱 명. 그래서 에이아이의 비례대표 당선 확률을 물어봤습니다. 오천이백만 국민 중 비례대표로 국회의원이 될 확률은 간단하게 계산하면 백십만 분의 일이라고 하네요. 그렇다면 용혜인처럼 두 번 연속으로 비례대표로 국회의원이 될 확률은 무려 일조 이천이백사십이억 분의 일이라네요. 우리나라 로또 일 등 당첨 확률이 팔백십오만 분의 일 정도이니 로또 당첨보다 약 십오만 배 높은 비례대표 재선 확률. 이 어려운 걸 용혜인이 해냈네요. 이 정도로 운이 좋다면 전 매주 로또를 살 텐데 말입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 비례대표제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현재 비례대표제를 채택해 운영하는 나라는 대략 스무 개국, 네덜란드, 노르웨이, 뉴질랜드, 독일, 러시아, 벨기에 등과 함께 스무 개국입니다. 해당 국가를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. 뭔가 특이한 점을 발견하셨나요? 발견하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. 러시아를 제외한 나머지 국가 모두 의원내각제 또는 비슷한 체제를 가진 국가들입니다. 그동안 도대체 왜 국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비례대표제를 고집하며 의원 수를 늘리려고만 하는지 정말 궁금했었는데요. 의원내각제로 가기 위한 준비 과정 중 하나였을까요? 정말 국민들 질리게 하는 징글징글한 대한민국 국회들입니다. 도대체 저들이 왜 의원내각제에 목을 매는지 모르겠습니다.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설마 그건 아니길 바랍니다.